나이다. 나이다.
음, 솔저요.
한조 있어요.
주방자방 다 빠졌어요.
라자 있어요? 이 층에 한조.
아이고, 아이고, 우리, 우리 씨.
와이씨 아프지 마. 한조 뚝배기 조심.
왼쪽에 솔, 왼쪽에 애들 다 있고요.
아, 헐! 내가 맞았다?
아이고.
아니, 없어요.
아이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어, 들어온다. 다 들어온다.
어, 이거는 망했죠?
자,
아, 미, 뭐야, 이거. <laughs>
저 혹시, 아야,
이거 어디서 힘들 것 같은데?
네, 저 뭐야?
감사합니다. 아이고.
볼게요. 오른쪽 모르. 왼쪽 왼쪽.
저 총갈.
와.
라인님 안 보여.
저 힐 불가능하죠, 이거?
쌤, 앞으로 조금만 나오면. 그래, 뒤로 와요, 차라리. 제발.
아야야야야.
방벽 좀 채울게요. 아.
아!
아유! 앞에 나가서 한 대 맞아주실 한 분.
쌤, 나?
어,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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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이 맞아준대요. 밥. 아니?
와. 와, 방벽 계속 깨진다.
피하고 있어요, 놀랍게도.
아이고.
아, 재웠는데.
방벽이 없어요.
라인 더 밟았어요.
저기, 오른, 왼쪽, 왼쪽.
아, 뒤에서 와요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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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져.
아, 아,
아.
자리하고 나올 거예요, 이번에.
아, 뭐야. 아, 진짜.
야, 이걸 잔다고?
이걸 의문사 한다고?
그래서 없죠?
어,
아니?
뒤로 한번 뺄게요. 이 라인 없어요. 아직 빼야 돼요.
빠져요, 빠져, 빠져. 아니, 아니.
아, 이거 잘못 눌렀어. 잘못, 잠깐, 잘못 눌렀어.
<laughs> 괜찮아요, 쌤.
잘못,
그럴 수 있지.
감사핑 찍으려는데.
아이고.
괜찮, 괜찮. 다시 가면 돼요.
형 뭐예요? <laughs> 방벽 깨져야죠.
가고 있어. 아, 제발.
네.
아, 아, 뭐야.
어?
아.
요.
비빌 수 있나?
와, 이걸 이렇게?
수고하셨어요.
무섭다, 씨.
그니까.
수고리.
시거링. 저희 딜러진 너무 아프다. 와, 속도 봐.
와, 속도 봐. <laughs>
<laughs> 와.